복권기금이 추구하는 나눔 문화를 실천하는 행복공감봉사단. 지난주 서울의 한 초등학교에서 올해 첫 봉사활동을 실시했습니다. 오래된 학교 담장에 예쁜 벽화를 그리는 봉사인데요.
어린이는 우리나라의 미래입니다. 미래의 주역들에게 밝고 쾌적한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자 학교 담장 벽화 그리기를 하게 되었습니다. 즐거운 학교 생활을 주제로 한 벽화를 등하굣길에 매일 보면서 학생들이 꿈을 키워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
100여 명의 봉사단원이 알록달록한 물감을 사용해 그림을 완성해 나가는데요. 교문과 연결되는 계단과 현관 입구까지 아이들을 위한 벽화로 가득 찼습니다. 새롭게 단장을 마친 등하굣길, 열심히 한 만큼 보람도 큰데요.
더 많은 곳에서 더 많은 분들을 위해 봉사할 수 있도록 우리 행복공감봉사단원분들과 함께 열심히 뛰겠습니다. 화이팅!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